자, 문재인 정부의 새 경제정책, 그러니까 이른바 제이노믹스가 본격적으로 좀 닻을 올렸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증시에 미칠 만한 영향 그리고 업종, 수혜주 좀 살피면서 분주하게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시장 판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죠.
이 부분은 많이 언급이 되는 매스코, 매스컴에서 가장 자주 다루는 뜨거운 이슈가 되죠. 어, 몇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정책의 전체적인 골격이 정해졌죠. 어, 일단 캐치프레이즈는 사람 중심 경제라고 이제 했고요. 어, 내수 활성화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정책의 축은 두 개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성장률, 뭐 성장률 목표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종전에 제시했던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올려서 적어도 금년에 삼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는 성장할 것이다 라는 목표치를 제시 뭐 한 것만 봐도 뭐 성장에 대한 목표치를 낮추지는 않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성장보다는 오히려 분배 쪽에 주 우선, 분배를 우선시하는 곳에 현재 방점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해서 주요 정책을 보면 부자 증세도 있고요. 법인세, 소득세 올리죠. 또 최저임금도 올려 십육 점 사 퍼센트나 올렸습니다. 예, 또 현재 공공부문 일자리도, 어, 추경을 통해서, 어, 좀 현재 제공한다는 것이죠. 대기업 규제와 관련돼서도 꾸준하게 계속, 예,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예, 그런 상태입니다. 추경 편성도 했지만 그것을 또 조기 집행을 한다고 하지. 그 모든 것들이 앞에 얘기했던 그 축에 해당되는, 예, 그러한 세부 정책 방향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과 관련돼서 시장의 판도가 은근히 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인데, 그것이 현재 정책의 어떤 방향과 맥을 같이 하면서 판도상의 변화가 생긴 것인지 아니면 우연의 일치인지, 예, 그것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건데, 어쨌든 칠월 달 들어서 외국인들의 행보에 뚜렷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시장을 이끌었던 아이티 대형주들을 집중적으로 매도하는 모습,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맥락선상과 어느 정도 달, 관련돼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전자, 엘지 디, 엘지디스플레이 같은 그런 종목들이 매도 대상이 됐다는 것이고요. 반면에 칠월 달 들어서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종목들이 좀 달라졌죠. POSCO나 LG화학, 한전, NC소프트, 오리온, 하나금융, 모비스, S-Oil, 또 현대제철, 효성 같은 이런 종목으로 포커스가 좀 바뀌었습니다. 약간 그 폭이 넓혀졌죠. 내수주도 상당폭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그런 가운데 오늘 같은 경우 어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아이티 대형주들의 조정과 함께 코스틱, 코스닥의 아이티 종목들도, 어, 현재 이틀 연속 비교적 큰 폭으로 내려가는, 예, 그런 모습이 나왔다는 것도 관련된 현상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관련돼서 현재 오늘 제약 바이오주, 화학, 어, 화장품주, 어, 식, 식음료주, 또 여행주, 어, 이런 종목들의 강세를 보였다는 건데, 일견 딱 보면, 어, 정부의 정책의 방향에 어느 정도 순응하며 이런 판도 변화가 만들어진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부터도 어, 지수가 좀 약할 때, 삼성전자가 좀 약할 때, 아, 이러한 내수 관련주 또 시장 방어주, 틈새적인 종목들이 힘을 냈던 적이 상당수 어, 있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변화가 정책 변화와 관련된 추세적인 그런 변화인지 또 일시적인 변화인지는 확실치가 않습니다. 실적만 놓고 어, 본다고 한다면, 어, 지금 여전히 아이티 대형주들이 상당히 유력하다는 것이죠. 예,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어떤 특정한, 아, 시장 방향을 보고, 어, 그렇게 될 것이다 단정짓기보다는 좀 유연하게 보면서 일단 단기로 대응할 필요가 있는 그런 상태라고 판단이 됩니다.